안녕하세요. 제스맘 장성숙이에요. 스마트팜 그 리뉴얼을 할, 걸, 할 거거든요. 너무 요 높이가 작아서 어, 식물들이 빛을 너무 세게 받는 것 같아서 코딩으로 물론 제어도 할 수 있지만 높이가 좀 영향을 줄 것 같아서 검색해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하다가 기존에 산 거에서 부러져서 내가 다시 바꾸려고 모델링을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잘 되죠. 이렇게 되고 얘를 이제 반대쪽에다가 얘를 이제 끼워 줄 거예요. 조금 빡빡하네. 어디 볼까? 얘는 아 얘를 얘를 먼저 얘를 먼저 하는 게 낫겠네. 여기 지금 너무 시원하고요. 이렇게 잘 들어가죠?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예요. 연결하는. 네. <laughs> 아, 그래도 이거 모델링 세 번 만에 싹 클리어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두이노, 아두이노랑 연결해서 레일에다가 슉슉슉슉슉슉 움직이게 하는 그런 거를 지금 만들어 보고 있어요. 할 게 진짜 재밌는 게 많죠.